안녕하세요. 부동산의 혁신투자 부혁투 카페 매니저 디잡스입니다. 얼마 전에 분양에서 대박이 났던, 아니 뭐 대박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준박 정도라고 정, 정정하겠습니다. 범계역 힐스테이트 모비우스 오피스텔에 이어서 그 아래 지역이 여기 군포 금정역 힐스테이트 오피스텔이 조만간 이제 분양 예정이라서 제가 거기에 대한 이제 정보를 준비를 했는데, 리스크 제로 투자, 리스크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신청을 하고 보셔야겠죠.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오피스텔 청약 방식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이 오피스텔은 오피스와 호텔의 합성어로 업무시설입니다. 그래서 건축법 적용을 받습니다. 주택법 적용을 받는 아파트랑 어 약간 청약 방식이 다른데, 그래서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일단 무조건 일 순위 청약하시면 청약 통장이 필요하게 되고요. 필요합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청약 통장이 필요 없어요. 대신 이 청약 신청금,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그러니까 돈만 있으면, 이 청약 신청금만 있으면 누구든지 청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인, 성인 기준으로. 예, 이 앞, 어, 청약 통장에 있는 청약 예치금이랑 다른 성격이라는 거, 예, 이렇게 참고하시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당첨이 됐다. 그러면 당첨자 관리를 받습니다. 그럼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당첨이 되든 안 되든 이런 당첨자 관리 뭐 이런 거 전혀 받지 않고요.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 재당첨 제한까지 걸리면 당첨이 되면, 근데 오피스텔은 당첨이 되어도 재당첨 제한 그런 거 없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게 뭐냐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당첨, 어, 당첨 시 계약 여부와 상관없이 이 청약통장은 재사용이 불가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어, 청약통장 다시 만들어야 돼요. 당첨이 됐을 경우에는. 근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당첨 시 계약 여부와 상관없이 청약 신청금은 무조건 환불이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환불이 돼요. 그러니까 당첨이 되든 안 되든 계약을 하든 안 하든 무조건 당, 어, 청약 신청금 환불이, 환불이 된다. 다시 한번 여기 보면 디테일을 설명드리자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 만약에 당첨이 됐어요. 당첨이 됐는데 어, 원하는 동호수가 아니에요. 뭐 일 층이다. 그렇게 해가지고 계약을 안 했습니다. 어, 계약을 안 해도 뭐 금전적으로 피해보는 건 없죠. 대신에 청약 통장은 쓰는 거예요. 네, 청약통장 썼기 때문에 이 청약통장, 기존에 있던 청약통장은 해지를 하고 다시 재, 어, 가입을 해야 되는데, 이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어, 당첨이 되든 안 되든 이 청약 신청은 무조건 환불이 되고, 예, 그리고 원하는 동호수가 아니어서 계약을 안 했습니다. 예, 계약을 안 하셔도 이 청약 신청금이 무조건 환불이 되기 때문에 뭐 리스크가 전혀 없는 거죠. 예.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자, 금정역 힐스테이트 입지 조건과 사업 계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금정역 이제 힐스테이트 이번에 분양하는 게, 어, 위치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자, 금정역 여기 있죠. 일 호선, 사 호선 환승역. 예, 금정역 여기 있고 초역세권입니다. 그 여기 이제 금정역 이제 힐스테이트가 아파트랑 여기 어디 있어요? 예, 아파트, 아파트랑 오피스텔. 그 다음에 이제 판매시설, 근생시설, 문화시설이 있는 이제 복합 건축물인데, 이 단지 안에서, 예, 지상 이 층을 통해서 이제 금정역까지 이제 브릿지가, 예, 다리로 연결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이제 금정역과의 접근성도 아주 크게 이제 개선되고 좋고, 어, 사십구 층의 높이가 사십구 층이다 보니까 이 일대에서는 랜드마크죠. 어, 랜드마크 초고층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대 거주민들에게 상당히 지금 관심이 높, 높은데요. 지금 뭐 인기가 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팔백사십삼 세대 이렇게 분양을 할 예정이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육백삼십구 실, 원룸, 어, 원룸도 조금 있고 이제 미니 투룸, 어, 투룸까지, 예, 이렇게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보령제약이 있던 이제 부지를 이렇게 새롭게, 어, 금정역 힐스테이트 아파트랑 주상복합과 이제 오피스텔, 예, 이렇게, 어, 건물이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위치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자, 역세권이기 때문에 이 금정역에 대해서 조금 더 면밀히 한번 살펴보자면, 금정역은 현재 이제 일 호선, 사 호선이 교차되는 이제 환승역이죠. 그런데, 어, 이 일, 사 호선 급행열차, 이 급행 노선이 지금 계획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금정역부터 시작해서 서울역까지 단 이십오 분, 이십오 분만 이제 소요가 됩니다. 예, 기존보다, 어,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단축이 돼서 서울 접근성이 아주 크게 이제 개선되어, 어, 개선되겠으며, 이 지티엑스 C 노선, C 라인, 예, 지티엑스 C 라인이 지금 계획적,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예비 타당성 검토 중이라서 아직 결정된 상황은 아닌데, 만약에 이게 계획대로 추진이 된다 그러면 금정역부터 삼성역까지 딱 십육 분, 십육 분. 아, 엄청 빠르네요. 네, 십육 분. 그래서 이게 계획대로 추진된다 그러면, 이 지티엑스 C 라인이 계획대로 추진된다 그러면, 아, 그냥 시세 폭등 예상됩니다. 예, 그래서, 어, 상당히, 예, 주목받고 있는 거죠, 지금 현재. 자, 다음으로 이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이 금정역 힐스테이트 주변 배후 수요인데, 금정역 힐스테이트에서 여기 있죠. 여기 있고 이제 그 이 주변으로, 어, 이렇게 회색깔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가 다 산업단지예요. 엘에스타워, 아이티단지, 유통단지, 뭐 가온전선, 유한킴 이렇게 등등, 아, 이렇게 산업단지들이 아주 넓게, 아, 이제 밀집, 어, 밀집되어 있죠. 그리고 현재 나대지들로 상당히 많은데, 이 나대지들은 계속 지식산업센터로 현재 이제 분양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비즈니스, 어, 비즈니스 배후수가 계속 증가되고 있는데, 이 주택 공급이 이 속도를 지금 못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금정역 힐스테이트, 이번에 분양하는 금정역 힐스테이트 아파트랑 오피스텔이 이런 주거 공급 어, 부족 문제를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어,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금정역 힐스테이트 오피스텔 출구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기로 보셔도 되고 중장기로 보셔도 되는데 이걸 보시면 왜 리스크가 전혀 없는 투자 방법이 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어, 광교 더샵 레이크시티 오피스텔 어, 공고문을 어, 이거를 토대로 한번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laughs> 광교 더샵 레이크시티 오피스텔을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고 너무 이제 그림으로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잘 해놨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걸 예를 드는 건데, 자 보시죠. 인터넷 청약 접수를 하는데 청약 통장이 무관하다, 청약 통장이 필요 없다, 이 부분 강조돼 있죠. 앞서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청약 통장이랑 상관없습니다. 오피스텔은. 그 삼월 십구일 날 접수를 하는데 청약 신청금은 천만 원. 앞서 설명드렸죠. 이 부분도 돈이 필요합니다. 청약 신청금이 필요한데 이 광교 더샵 레이크시티 같은 경우에는 군당 천만 원이었습니다. 얼마 전에 분양했던 범계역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군당 오백만 원이었고 여기는 금, 어, 그 광교는 천만 원, 그리고 금정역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군당 이백만 원 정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투이라든지 국민은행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하는 건데, 자 여기 여기 핵심이 여기입니다. 전매 제한 및 재당첨 제한과 무관하다. 이 재당첨 제한에 걸리지 않는다는 건 제가 앞서 설명드렸는데 이 전매 제한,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이 금정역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전매 제한이 조정 대상 지역만 있는데 어, 금정역 같은 경우, 금정 여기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비조정 조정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당첨이 되고 어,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는 뭐 아무데나 어, 이렇게 팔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참고하시고, 자 밑에 조금 더 쉽게 제가 설명드리자면 모집 공고가 나왔어요. 모집 공고가 나왔고 한 이 중간 정도에 어, 접수를 하겠죠. 신청을 일단 하셔야 됩니다. 신청을 하시고 당첨자 발표가 삼월 이십이일 날 있었습니다. 당첨자 발표가 있고 정당 계약이 자 여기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있었죠. 그리고 당첨자 발표가 되고 한 삼 일 정도 이 텀이 있는데 이 사이에 매매가 되는 겁니다. 매매가. 어, 당첨된 사실을 이제 조회보면 나오거든요. 인터넷으로 조회보면 나오는데 어, 가계약식으로, 가계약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서 이제 계약 치고 나서 어, 이제 권리를 명의를 넘겨주는 거, 어, 이 조건으로 매매가 되는 거죠. 자, 금정역 힐스테이트 직전에 분양했던 범계역 힐스테이트 모비우스, 이거 해보신 분은 어, 아실 거예요. 이게 엄청났거든요. 어, 그 분양가가 상당히 비쌌는데 제가 이렇게 장이 잘 돌지는 몰랐습니다. 예.
그러니까 범계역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 당첨자 발표가 나서 이제 계약까지 주말이랑 연휴가 껴가지고 한 오 일인가 한 육 일 정도 이제 시간이 있었거든요. 이 사이에 정말 매매가 많이 됐습니다. 정말. 물론 이제 로얄층 기준으로 해서 어, 정말 매매가 됐습니다. 제가 깜짝 놀랐어요. 분양가가 비싸지만은 어, 그 좀 거기 범, 범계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주거용 오피스텔 개념으로 나왔거든요. 예, 좀 크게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낡은 아파트에서 주, 주변에서 낡은 아파트에서 거주하셨던 분들이 어, 이제 신축, 예, 신축 주거 공간을 찾기 위해서 이 범계역 힐스테이트를 딱 이 사이에, 이 사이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일부 이제 북향 이런 것도 싸게 거래를 됐는데 거래 안, 안 된 것도 물론 있습니다. 거래 안 된 것들은 그냥 이때 계약, 어, 계약 때 포기하시면 돼요. 뭐 층 낮아서 거래 안 됐다든지 아니면은 어, 향이 안 좋아서 거래 안 됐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예, 그런 것들은 어, 계약을 안 하셔도 이 청약 신청금, 예, 청약 신청금 들어갔던 거는 그대로 이제 환불이 되다 보니까 어, 리스크가 뭐, 어, 어, 뭐냐, 신청하신 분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전혀 없었죠. 예, 그래서 이 사이에 아주 단기적으로 어, 매매가 일어났기 때문에 어, 오피스텔이 항상 이럽니다. 그래서 이 단기 투자 목적으로 어, 접근하는 이 투기 세력들이 꼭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오피스텔 같은 이런 오피스텔 같은 전매 제한이 없는, 없는 오피스텔은 이런 투기 가수요자들이 적, 어, 청약을 하시기 때문에 어, 청약 경쟁률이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어, 뭐 이때 매매 안 하고 중장기적으로 이제 투자 관점으로 어, 보셔도 어, 상관은 없습니다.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예, 근데 오피스텔이 요즘에 그렇게 어, 인기, 투자 인기가 어, 예전처럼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본인이 판단하시는데 이 금정역 힐스테이트도 과연 어, 범, 얼마 전에 분양했던 범계 힐스테이트처럼 뭐 이런 식으로 활발하게 매매가 될지는 뭐 뚜껑을 열어봐야겠지만 어, 범계역 힐스테이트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금정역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 목적보다는 임대 투자 목적, 그러니까 이 그 주변 일대 산업단지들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임대를 놓고 이제 임대료를 어, 받기 위한 그런 임대 소득 목적의 좀 투자자들이 어, 좀 매수에 이제 어, 가담을 해야지만 이제 장이 쓸 텐데, 아, 좀 그러기에는 요즘 오피스텔 투자 열풍이 좀 수그러, 어, 사그라들기 때문에 좀 그렇게까지는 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일단 장이 안 쓰면 그냥 계약 안 치고 환불, 환불 되, 어, 환불하면 되는 거니까, 예, 분위기를 보고 결정을 하시면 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신청을 하는 걸로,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제 금정역 힐스테이트 오피스텔 어, 추구 전략까지 말씀드렸는데, 그 금정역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너무 좋아서 어, 제가 어, 아파트도, 아파트도 모집 공고가 나오면은 청약 컨설팅 글을 올려드릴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아직 언제 분양할지는 정확히 안, 일정이 안 잡혔는데 오월 달 안으로 한다고 예, 어, 얘기는 지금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 정도는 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구체적인 정보가 나오면 어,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